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clears throat> 다육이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 엑스플랜트에서 동일 다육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제가 여기에서 어, 몇 번 구입을 했어요. 근데 음, 여기는 가격이 참 저렴한 게 많거든요. 그래서 어, 이번에는 어, 구경을 하다 보니 그 해리와스 해리와슨 때문에 이제 구입을 하게 됐죠. 근데 그걸 구입하고 또 서원에서 이제 이것저것 음, 장바구니에다 담아서 하다 보니까 이제 양이 좀 되더라고요. 근데 어, 뭐, 음, 저렴한 걸로 구입을 했어요. 제가 음, 저희 집에 그 해리와슨 있죠? 이렇게 해리와슨. 러블리 로즈보다 잎이 크면 큰 크면 해리와스 크다 뭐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긴 하는데요. 이렇게 해리와슨 이 요 아이도 참 예쁜 아이예요. 매력적인 아이예요. 처음에 이게 음 이게 한 몸은 아닌데 이게 좀, 좀 됐죠. 그리고 요 아이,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 따로 이렇게 또 작은 아이를 심어놨는데 음 이제 조만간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같이 이제 합식을 하지 않을까. 예. 이게 살구빛으로 오래 키우다 보면은 이렇게 잎이 이렇게 살구빛으로 변해요. 해리와스 예뻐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군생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를 구입을 하면서 다른 아이들 몇 가지 구매를 했답니다. 박스가 지금 왔어요. 로젠 택배로 와가지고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어, 이렇게 많아 보여도 이게, 이게 그 뭐 저렴한 걸로 구입을 했어요. 음, 살구미 임금도 저희 집에서는 참 잘 크길래 그, 음, 한 포트에 천 원짜리 살구미 임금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그것도 한 몇 개 이제 구문을, 구입을 했답니다. 음, 그죠? 이렇게 작은 거, 이렇게 살구미 임금. 아, 이게 천 원이에요. 천 원. 천 원. 근데, 어, 요즘, 아니, 이렇게 뭐 엑스플랜트에서 가보니 살구미 임금도 많이 내렸더라고요. 어, 이렇게 천 원. 이런, 이런 아이들 데리고 와서 데려서 이제 잘 키우면은 또 아, 이 아이들이 또 금방 커요. 모르겠어요. 저희 환경, 저희 집 환경하고는 잘 맞아서 그러는지 이 살구, 이 금 중에 이 살구미 임금은 참 잘 크더라고요. 이렇게 천 원, 천 원 주고 구입을 했답니다. 음.
이렇게 삼 번 번호가 매겨져 있는데, 이렇게 삼 번은 살구미임금인가요? 동일다육, 그 엑스플랜트에서 동일다육, 어, 쳐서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은요, 그 다른 사이트보다 다육이들이 음, 저렴해요. 그래서 제가 이 동일다육에서는 이렇게 몇 번 구입을 해서 다육이를 지금 잘 이제 크고 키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살구미 임금이 몇 개 있더라고요. 음, 이렇게 이것도 천 원, 한, 한 열 개? 열 개 정도 구입한 것 같아요. 살구미 임금. 음, 색깔이 참 예쁘네요. 색깔이 보세요. 그죠? 금인데도. 그 해리와슨을 구입하려고 하다가, 어, 이제, <clears throat> 음, 이제 구경을 하잖아요. 이렇게 역, 음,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이게 구경을 하면은 저렴한 게, 어, 저렴한 게 이제 눈에 띄고, 이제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중에서, 음, 좀 사고 싶은 아이들 딱 저렴하게 있으면은 또 장바구니에다 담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이거는, 음, 샬롯, 샬롯, 샬롯. 이것도 제가 가지고 있지 않아가지고 이거 사천 원에, 사천 원에 구입한 거예요. 군생이고. 샬롯. 예쁘죠? 그 다음에, 음, 이 아이도 살구미 임금일 것 같아요. 음, 포장을 각각 이렇게 하나씩 해주셨네요. 어디, 어, 다른 데는 이렇게 작으면은 이렇게 같이, 음, 하나씩 하나씩 포장해서 한꺼번에 묶어서 이렇게 그렇게 포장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또 살구미 임금이죠. 살구미 임금 아무튼 천 원 저렴해가지고 많이 구입을 했어요. 음, 작아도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 금 색깔이. 이렇게. 그 다음에 큰 거 한번 열어볼까요? 음, 제가 얼마 전에 여기서, 어, 에스피 십육인가? 그 창, 창 군생을 구입을 해가지고 분갈이를 하다가 그 아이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 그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 뭐 제가 <clears throat> 분갈이를 예쁘게 해서 제가, 음, 보기 좋게 키우면은, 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다 띄어가지고, 어, 이쁘게 분갈이를 해서 지금 잘 크고 있답니다. 음.
잠깐만, 이게 자, 페리도트. 아, 이오아이도 페리도트가 어, 굉장히 가격이 정말 내려졌어요. 제가 페리도트를 가지고 있지만 어, 이게 만 원대가 넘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얼마냐면 이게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삼천 원. 그, 그 에스피 그 십육이라는 아이가 요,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이게 군생이었어요. 여기 동일다육에서 구입을 했던 아이거든요. 이게, 어, 한 몇 개나 될까? 한 삼, 이, 어, 한 이, 삼십 개는 될 것 같아요. 이게 한 몸이었는데 워낙 오래돼가지고 분갈이를 하는 도중에 이 아이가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띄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심었답니다. 예쁘죠? 이름이 그냥 에스피 십육이에요. 십육. 에스피 십육. 아침에 약간 잠깐 비가 와가지고, 어, 이렇게 물기가 좀 있죠? 이렇게. 동일다육 여기서 구입한 거랍니다. 가격은 제가 저렴하게 구입을 했어요. 여기 동일다육은 정말 다육이들이 저렴하더라고요. 자, 페리도트. 이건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요거는 요 아이는 이제 군생이지만 한 몸이지만 요때 제가 한 만 오천 원 줬나? 어, 이게 어, 이십일 년 팔월 달에 데려왔거든요. 팔월 이십팔일 날 데려왔네요. 날짜는 제가 데려온 날짜는 꼭 되도록이면 기재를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페리도트가, 어, 인기도 많았지만 인기가 많으면서 그 가격이 이렇게 좀 비싼 편이었는데, 어, 요 근래 가격이 많이 내려졌어요. 아이고, 이게 요 애가 삼천 원이야, 삼천 원. 그래서 페리도트를 제가 한 합식해서 심으려고 두 개, 두 포트를 산 것 같아요. 페리도트, 예, 두 포트 아니면 세 포트 그 정도 산 것 같아요. 이렇게 페리도트. 그 다음에 다른 거, 이거는 가벼운 거 보니까 이거 살구미임금인 것 같아요. 삼십일 번. 예. 벌써 십 분 지났어요. 아, 시간이 너무 빨리빨리 분갈이나 언박싱을 할 때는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음, 오늘은 쉬는 날이라서 제가 지금 미루었던 분갈이를 많이 했답니다. 음, 분갈이를 많이 해줬어요. 살구미임금 예쁘죠? 이게 작아요, 작아. 음, 작아도 이런 아이들은, 어, 이렇게 키우면은 또 금방 크니까. 미 살구미임금은 햇볕을 되게 좋아하는 아이고 잘 커요. 어느 분들은 왜 이렇게 살구미임금 키우기가 힘드냐고 하는데 저희 집에서는 정말 잘 커요. 잘 커서, 어, 제가 데리고 이렇게 저렴하게, 어, 이렇게 있으면은 좀 데리고, 더 데리고 오고 싶은 다육이 중에 하나죠. 얘는 이 아이는 조금 크네요. 음, 음, 이 아이도 페리도트다. 페리도트. 페리도트가 시중에 이렇게 저렴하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왔어요. 와, 정말 이 사이즈에 이게 삼천 원이면 정말 저렴한 거예요. 이 동일다육에 되게 많았어요. 페리도트, 뭐 살구미 임금, 러블리로즈, 러블리로즈도 있었고요. 근데 저는 러블리로즈가 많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국민다육으로 좀 주문을 좀 했답니다. 이거 페리도트. 와, 건강하네요. 그죠? 이게 삼천 원 줬어요. 페리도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이제 합식해서 심으려고. 아유, 굉장히, 와, 굉장히 튼튼하네요. 그죠? 이렇게. 정말 작년까지만 해도 이 페리도트가 비쌌는데. 그 다음에 어, 루비도나. 루비도나는 어, 제가 전에 그 한번 키웠다가 음, 한 키, 이, 이게 크면, 키우면서 그 잎장이 작아져요. 처음에는 이렇게 크잖아요. 이렇게 크자, 큰데 이게 어, 키우면서 목대가 커지는 아이거든요. 커지면서 이 모양이 작아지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한번 실패를 한 적이 있어서 이게 루비도나, 루비도나. 루비도나가 얼마인 줄 아세요? 이것도 삼천 원. 삼천 원. 굉장히 튼튼해요. 네, 삼천 원. 루비도나도 군생도 있고 이런 게 하나, 한 몸, 하나도 있고 되게 많아, 많이 있더라고요. 삼천 원. 루비도나. 한번 키워보려고 데리고 왔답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 번이 음, 이거는 백모단. 백모단. 어, 어느 분이 백모단 잎꽂이가 잘 돼서 굉장히 잘 키우시는 분이 계셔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키워보려고 작년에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어, 저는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잎꽂이도 잘 되고 그렇게 까다로운 아이가 아니라는데 저는 저희 집에서는 잘 안 돼서 한번 도전해보려고 다시 데려온 아이 백모단. 백모단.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아, 요거는 군생이네요. 군생. 음, 이렇게 백모단. 백모단도 이 아이가 어, 이것도 삼천 원. 삼천 원에 데려온 아이랍니다. 백모단. 이 아이는 뭘까요?
음, 요 아이도 백모단이네요. 요 아이도 백모단을, 음, 백모단을, 음, 정말 잘 크는 아이라고 해서 작년에도, 작년에도 아마 여기서 데려왔던 것 같은데, 여기서. 근데 왜 이렇게 저희 집에서는 쉽지가 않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언박싱 하다가 이렇게 잎꽂이가, 잎이 떨어지는 아이 잎꽂이를 해보려고, 아, 이거는. 네. 아, 이렇게 백모단, 백모단. 이렇게 분갈이 하다가 떨어진 잎은 잎꽂이를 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한, 하나 합식해서 이제 심으려고 이렇게 두 포트 데려왔어요. 백모단. 아, 와, 이, 아, 요 아이가, 요 아이가 해리와슨일 것 같아요. 해리와슨. 요 아이는 해리와슨이 군생으로 해가지고 만 원에 나왔길래 제가, 어, 얼른, 음, 찜을 해놨는데 두 개가 있었어요. 두 개가. 그래서 두 개를 찜을 해놨는데 이제 바로 결제를 해야 되는데 제가 미루다 보니까 결제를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는 나갔더라고요. 해리와슨이, 어, 많이 사랑받는 아이죠. 음. 지금 두 개 있는 거에 제가 하나는 다른 분이, 하나는 제가 사서 아마 지금은 없을 수도 있는데 사장님께서 다시 업데이트 했으면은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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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지금 이 아이는 아직 이제 묵힌 아이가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파랗죠. 이제 요 아이, 이런 아이들이 입장은 비슷한가요? 이제 한, 한 일 년 정도 키우다 보면은, 어, 요렇게, 요렇게 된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돼요. 아, 정말 이거 해리와슨 하나 더 사고 싶었는데 제가 늦은 바람에. 군생이에요. 이거는 좀 풍성하게 한번 키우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별탈 없이 잘 커요. 저희 집에서는 잘 크더라고요. 음, 이렇게 작은 아이, 이 아이도 이렇게 분갈이를 하다가 이 목대가 잘라져 가지고 그냥 이렇게 심은 아이거든요. 이렇게 따로 심어줘도 이렇게 잘 크는 거 봐요. 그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십이 번에, 아, 응? 이게 살구미, 음, 살구미 금 나머지 이렇게 한꺼번에 포장을 했나? 번호로 이름을 확인하는데, 근데 그 화장지 뭉치는 되게 크잖아요. 음.
음, 이게 뭐, 이게 뭐죠? 이게 근데 십이 번으로 되어 있지? 이게, 음, 이게 이제, 어, 온슬로우, 온슬로우 군생이요. 아직 이제 묵혀지지가 않았거든요. 제가 온슬로우도 좀 몇 개 있죠. 있는데 요 아이도 저렴하면서, 어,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이 잎이 살구색으로 바뀌어지는 거 아시죠? 그래서 뭐, 뭐 하나 한 포트에 천 원짜리 이렇게 합식해서 심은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어, 그러니까 요 아이는 그냥, 음, 있으면은 데려오고 싶은 아이예요. 잘 크고 건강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군생은 제가 없어요. 그냥, 어, 천 원짜리 저렴한 거 몇 개 사가지고 합식한 아이들이 좀 몇 개 있고, 이렇게 군생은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데려온 아이거든요. 온슬로우 이게 육천 원, 육천 원에 데려온 아이랍니다. 커요, 상당히. 온슬로우도 잘 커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음, 요 아이, 요 아이의 이제 매력을 알 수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이제 녹색으로 이렇게 푸르딩딩 하죠. 이게 다져지면서, 어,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음, 짠! 제가 키우고 있는 지금 온슬로우예요. 요 아이도 그 한 포트에 이천 원 준 거 이렇게 합식해서 심은 아이예요. 군생은 아니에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음, 제가 천 원짜리 열 개를 구입을 해서 이제 이렇게 옆에 원래는 이렇게 네 개를 심었는데 요 아이는 같고요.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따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제 또 살구색으로 지금 변하고 있죠. 이렇게 키우면서 이렇게 변한답니다. 이렇게 따로 하나 이렇게도 심고요. 그리고 이제 선물로도 아마 줬을 거예요. 그 아이가 이렇게 오래되면은 이렇게 살구빛으로 변해요. 요 아이는 지금 이 년 반 키운 아이예요. 이 년 반. 이렇게 살구빛으로 색깔이 변한답니다. 어, 그리고 여기가 팔 번이 타이니 버거? 음, 타이니 버거도 제가 없는 것 같아요. 타이니 버거. 타이니 버거. 타이니 버거도 삼천 원? 요거는 살구미임금만 천 원이고, 그리고 뭐 삼천 원 이상이에요. 뭐 해리, 해리 왓슨이 만 원 제일 비싼 거고요. 그렇게 해서 그냥 저렴한 걸로, 이렇게 저렴한 걸로 구입을 했답니다. 아, 예쁘다. 타이니 버거. 타이니 버거.
예쁘죠? 아, 이거 군생이에요. 군생. 타이니버거. 타이니버거, 아유, 타이니버거도 참 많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나만, 음, 심으면 좀 왜소해 보이니까 이렇게 군생에다가 한 몸 하나 해가지고 같이 합식하면은 더 예쁘지 않았을까. 근데 제가 다른 거를 들였다가 또 놓고, 어, 뭐 고르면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있는 거, 음, 라울을 몇 개 장바구니에다 담았다가 찜했다가, 아휴, 라울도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거는 취소하고 없는 거 타이니버거는 이렇게 예쁘죠? 타이니버거 예쁘네요. 아, 이게 속살이 이렇게 약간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졌어요. 타이니버거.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딱, 음, 살구미인금인 것 같아요. 음. 아우, 예쁘다. 색깔이, 색깔이 예쁘네요. 색깔이 정말 작지만 이 금 색깔이 상당히 예쁘네요. 제가 금, 금 색깔이 상당히 예뻐요. 아, 이 아이도 이제 열 개 합식해서 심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아유, 화장지가 안 끊어져. 이렇게. 짠, 제가 키우고 있는 살구미인 금. 어, 요 아이도, 요 아이도 그 김제 다육 도매센터에 갔을 때 이게 한 포트에 천 원짜리 이렇게 사다가 제가 키운 아이예요. 그러니까 합식한 거죠. 이게 처음에 열 개를 같이, 열 개를 합식했는데 지금 이게 아홉 개거든요. 근데 하나는 이제 죽었어요. 이렇게 잘 크더라고요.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예뻐요, 정말로. 잠깐만요. 예뻐요, 이렇게. 살구미인금. 보세요. 정말 잘, 햇빛 좋아하고 그냥, 그냥 별탈 없이 잘 커요. 정말로. 일 년 넘게 키웠죠? 이렇게. 처음에 세 개 데리고 와서 심, 이렇게 제가 키우는데 이게 너무 잘 크고 그 다음에 가서 또 있으면 또 데리고 오고 데리고 오고 데리고 와서 이렇게 값이, 합식해서 요, 이렇게 완성된 아이예요. 요 아이. 요 아이를 제가 키우면서 이렇게 매력을, 이 아이의 매력을 이렇게 느꼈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살구미 임금 보면은 데리고 오잖아요. 이렇게. 여기는 그 다락방에서 그 테라스로 옮기는 도중에, 어, 엎어먹어서 이렇게 원래 요, 여기에 심었던 자리가 아니거든요. 엎어먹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요 화분에다 심어서 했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잎, 잎 사이에 이렇게 또 자라잖아요. 그죠? 이 아이는, 음, 언제 데려왔냐면은 십이월 달에 데리고 온 아이. 얼마 안 됐죠. 일 년이 안 됐어요. 이 아이도 김제 다육 도매센터에서 데려온 아이예요. 둘, 넷, 여섯, 아마 열 개, 열 개 정도 데리고 왔는데 두 개는 죽은 것 같아요. 하나는 부러지고 없어지고 하나는 이렇게 생기고, 그래서 이제 사-, 이렇게 공간이 비었죠. 이렇게 잘 자라요. 근데 저 아이도 이번에 구입한 아이도 같이 합식을 해서 테라스에다 내놓으면은 아마 잘 클 거랍니다. 이렇게 그냥 국민 다육이더라도 그냥 아무 탈 없이 까탈스럽지 않고 잘 크는 아이들이 좋더라고요. 이건 뭘까요? 이건 포트채로 왔네. 아니, 어, 화분채로 왔네. 팔십삼 번이 어, 이게 비, 미, 미나스? 어? 미나스? 이거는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신 건가? 미나스? 주문한 게 아닌데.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화분채로 온 게 미나스? 미나스? 팔십일 번, 팔십삼 번? 팔십삼 번이 어, 그 주문서를 확인해 보니까 이게 문페어리예요. 문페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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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문페어리. 이쁘죠? 문페어리. 그리고 이 아이는 십사 번이 아, 비치우리대. 아, 비치우리대. 비치우리대도 제가, 음, 비치우리대 있는데. 음, 그냥 그 장바구니에다가 우선 이렇게, 어, 마음에 드는 거 사고 싶은 거를 막 그 찜을 해놔요. 찜을 해놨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아, 이거는 사야 될 거, 이거는 그냥 나중에 사자 아니면 해서 이제 이렇게 삭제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나, 음, 이게 줄어들잖아요. 처음에 그렇게 사고 싶은 거대로 찜해 놓으면은 한도 끝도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이 비치우리대가 제가 키우고 있지만 잘 크는 아이 중이어서 이렇게, 아, 그리고 이 아이가 저렴해요. 비치우리대도 삼천 원인데 이렇게 커요. 그리고 하나가 지금 그 하나 아이가 이렇게 생뚱맞게 이렇게 화분에 하나 있는 아이가 있어서 이제 거기에다가 같이 합식해서, 음, 심으면은 예쁠 것 같다 해서 이제 제가 이렇게 담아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비치유리대. 아유, 목대가 장난 아니네요. 예쁘죠? 이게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여기는 정말 저렴한 것 같아요. 다른 데 비하면은, 어, 이렇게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그, 그 농원에 가서 구, 구경을 하고, 어, 구입을 하면 더 튼튼하고 좋은 물건을 구입할 수 있지만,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시간도 안 되고, 그리고 이제 갈 수, 이렇게 조건이 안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어, 인터넷으로 많이 구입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어, 이렇게 실패한 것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좋은 물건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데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 한번 구입을 해서 거기가 물건이 괜찮으면은 이렇게, 음, 이렇게 상호를 이렇게 알아뒀다가 다음에 이제 또 구입을 하게 된답니다. 음, 저는 그래요. 또 살구미 임금. 동일다육에서는 제가, 어, 어, 여러 번 이제 구입을 한 곳 중에 하나예요. 가격이 저렴하면서 물건이 좋아요. 그리고, 어, 국민 다육들이 많아요. 이게 뭐 비싼 다육들보다, 어, 국민 다육이고 저렴한 다육들이 많더라고요. 살구미 임금. 음. 그리고 이 아이가 이십육 번이, 이십육 번이 이 아이가 그 찰스톤 군생이래요. 사천 원인데 제가 찰스톤을 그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풀어볼게요. 찰스톤. 음, 예뻐, 예쁜 아이라고 기, 기억이 되겠다. 아, 제가, 제가 키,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는, 어, 약간, 음, 물이 들어졌던 아이인 것 같아요. 찰스톤 군생. 군생이어가지고 저는, 어, 군생도 키워보고 싶고 하나도 키워보고 싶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그 다방면으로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음, 한, 네. 네, 군생이 없어가지고 찰스톤 이게 삼두 군생, 사두 군생이라, 어, 삼두네요. 삼두. 하나, 둘, 셋. 네, 세 개까지면 사두인데 찰스톤 이거 사천 원이야. 사천 원. 음, 제가 키우고 있는 찰스톤. 이렇게, 어, 물이 들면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얘는 그냥 한 몸이죠? 하나죠? 얘는, 얘는 사, 삼두 군생. 이 아이도 이렇게 달달 밖에서, 어, 햇빛 보고 달달 달구면은 이렇게 예뻐질 아이예요. 이 아이는 제가 가격을 얼마 줬는지 기억은 안 나고요. 이게 군생이 사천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정말로. 요, 요런 아이 아마 제가 아, 얼마 줬는가 생각이 안 나네. 삼월 이십이일 날 데려왔어요. 삼월 이십이일 날. 그죠? 그래, 음, 지금 한 석 달, 다섯 달 좀 넘게 키웠는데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답니다. 찰스톤. 음, 마지막으로 하나, 하나. 어, 이 아이가 팔십일 번. 어, 블루 서프라이즈. <laughs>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 서프라이즈도 제가 하나 있죠. 있는데, 하나, 어, 하나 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블루 서프라이즈. 이것도 뭐 삼천 원? 음, 아니, 블루, 블루 서프라이즈 이건 이천 원 줬네요. 이천 원. 음, 이건 아직 약간 다져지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음, 블루 서프라이즈 이거 이천 원. 이렇게 이천 원에 구입한 아이랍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블루 서프라이즈. 어, 이렇게 작은 이유는 이게 살구빛이 묵히면 묵힐수록 살구빛으로 변하는 거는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하도 이제 근데 이렇게 보라색이었다가 어, 키우면 키울수록 잎장이 두꺼워지고 이렇게 색깔이 변해가요. 근데 요 아이도 아마 목대로 크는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제가 지금 십구 년 시월 이일 날 데려왔는데 지금 이 년이 넘었잖아요. 이 년 넘었는데 이렇게밖에 안 키, 안 큰 이유가 이 블루 서프라이즈가 목대로 크는데 제가 이 목대를 하나 중간에 어, 잘라서 아마 적심을 했, 한 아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블루 서 그래서 하나 키우고 있어서 너무 예뻐가지고 어, 이렇게 하나 이렇게 블, 블루 서프라이즈 하나 데려, 데려왔답니다. 뭐 이천 원이면은 부담 없잖아요. 이런 거 한 두세 개 해가지고 합식해서 키워도 괜찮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러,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이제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동일 다육에서 구입을 했답니다. 뭐 가지수는 많은데 금액은 얼마 안 돼요. 오만 육천 원? 음, 열아홉 개 정도 되네요. 열아홉 개. 벌써 살구미 임금이 한 열 개 되니까 같은 거 한 두 개 정도 구입을 했고요. 그렇게 구입을 했답니다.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